안녕. 공항이에요. 대박이죠? 지금 어린이날이랑 또 이제 다른 휴일이 딱 일주일에 세 번이 싹 껴있어가지고, 아, 두 번인가? 그래가지고 그냥 일주일을 학교도 빠지고 싹 쉬어요. 아, 지금 너무 행복해요. 와, 진짜 너무 좋아요. 나는 제가 배고파서 여기 왔는데 여기가 어디지 여기? 자, 음식은 갖고 오자요. 다 먹고 싶은데? 아, 맛있겠다. 대박. 이거 이렇게 해야지. 샌드위치 아닌가? 아까 지나쳤는데 우리 이거.
맞네, 맞네. 예전이랑 좀 틀리다.
그러니까 좀 빵이 두꺼워졌다.
음,
으차.
요거트 있다.
어디? 아, 요거트 같은 요거트.
아, 이거 너가 좋아하는 건 아니야? 난 초코 마실까? 응? 마시려나?
가루가, 가루, 가루가. 가루, 가루. 어떻게 해요? 이거 무서운데? 잠깐만. 어떻게 해야 돼?
그냥 눌러봐.
아, 잠깐만, 젓가락. 이건가? 여기서 먹을 땐 라면에 물 안 부어 먹었던 것 같은데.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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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아니, 비주얼은 막 그렇게 맛있겠다 정도는 아니야. 비주얼이
그렇게 매워 보이진 않다, 그지? 싱거워 보인다?
색깔이 너무 약간 좀 이상한데 맛은?
음, 음,
그냥 쌀밥에 김을 얹어 먹는 느낌이야.
별로야?
안 매워.
안 매워?
짠. 이제 간다, 드디어. 이제 드디어 갑니다. 후. 짠, 여러분 이거 비행기 안이에요. 비행기 안. 예쁘죠? 드디어 도착.
와, 방학도 아닌데 중국으로 오는 게 너무 신기하다. 이제 비행기에서 내렸고요. 중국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 너무 좋아요. 집 가서 지금 바로 눕고 싶어요. 아, 드디어 이제 택시를 탑니다. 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무거워. 빨리 사야 돼.
저기 택시 많다. 저기 가서 타는 건가? 아, 저기네.
아이고, 아이고.
다시 넘어야겠다.
아이고, 아이고.
저기로 가서
도착! 이제 문 열리면 집 들어서 쉬면 돼요. 열렸다. 이거 왜 이래? 이거 뭐야? 이상한 거 생겼어. 도착. 이야. 아, 어떡해요? 나 온몸에 힘이
없어? 이렇게 이쪽 잡아, 저쪽. 이쪽 잡아.
아이고. 됐다. 드디어 들어간다. 도착. 봐봐요. 잠옷으로 갈아입었습니다. 아, 그럼 여러분 안녕.